자, 여러분. 아니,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? 아니, 거의 다 왔긴 했는데 죽어버렸다고. 거의 다 왔긴 했는데 죽어버렸어. 아니, 뭐해. 아, 영상 녹화되고 있지만 제가 못하냐? 다 했는데, 아, 안 돼. 다 했는데 또 죽어버렸어. 뭐야. 아, 지금 이거, 안 돼. 또 져버렸어. 아니, 아니야, 안 돼. 이러면 안 돼. 다 왔는데 이것까지는 광고는 무조건 봐야지. 지금 X 눌러도 돼요? X 눌러도 되구나. 가야지. 이렇게 하면 가야지. 으악! 왜 떨어지는데? 잠금 해제.
Hey.
아, 치어리더. 오케이. 오, 나 거의 다 썼네? 오케이, 은메달. 안 돼!
이 밥은 어디서 먹을 거니? 여기 와서 먹을 거야? 여기서 먹을 거야? 식탁 가서 먹어. 식탁에서. 정우 식탁에서 먹지? 어디서 먹을 거야? 정우야.
어?
밥 어디서 먹을 거야? 식탁에서 먹어?
어.
어, 그래 식탁에서 먹으면 돼. 할머니가 우리 정우 국 써줬어.
잠깐만요. 잠깐만, 이거 녹화되고 있었잖아. 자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